사무엘상 제팔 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다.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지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나아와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무엘은 마음이 불편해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요청이 사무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버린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에게 백성의 말을 듣되 왕을 세움으로 인해 겪을 어려움과 짐을 경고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왕이 백성의 자녀들과 재산, 노력들을 왕에게 바치게 만들 것이고 결국 그들이 왕의 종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사무엘의 말을 거절하며 왕을 세우길 고집하였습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왕이 싸움을 이끌기를 원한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결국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라고 명하셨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돌아가 각자 성읍으로 돌아가라고 전하며 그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